드라마 친절한선주씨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막장이다, 재미없다 말들 많지만 사실 막장이 빠지면 일일 드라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산만하고 다소 시끄러워 보이지만 기다려보세요. 곧 폭풍 같은 전개로 몰아치면서 우리 혼을 완전 쏙쏙 빼놓을 겁니다. 얼마 전 나왔던 말도 안 되는 대사들 기억나시죠? 남편한테 애 맡기고 뻔뻔하게 미국 가서 바람을 피운 불륜녀 진상아와 마누라 돈으로 유학까지 다녀왔으면서도 잘해주기는커녕 뻔뻔하게 바람을 피우는 전남진. 이 둘이 오피스텔까지 차려놓고 바람을 피우면서도 뻔뻔하게 이런 소리를 날렸었죠. 우리는 불륜까진 아니다. 불륜이면 서로에게 일 순위가 되어야 하는데 그건 아니지 않냐라고요. 집에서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마누라. 남편 제쳐두고 둘이서 와인 까면서 불륜은 아니라고 자기들끼리 단정하는 것을 보니 저러니까 불륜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정말 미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피선주가 눈 돌아가 이 둘의 머리통을 망치로 후려쳐도 정당방위 아닙니까? 근데 피선주도 그래요. 이쯤 되면 살짝 의심스러울 것도 같은데 그냥 현모양처처럼 남편만 믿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속이 터져요. 하긴 동생이 사고를 쳐서 지금은 정신이 없는 거겠죠. 대한민국의 애보다 더 많은 게 씨씨티비인데 조사하면 금방 나올걸 구치소까지 들어가며 저리 난리 부르스를 쳐대니 역시 드라마는 드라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엄마들이 만나게 되었죠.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했듯 친절한 선주씨의 대략적인 줄거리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혹시나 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링크된 화면으로 가셔서 한번 시청해보세요. 제가 영상에서 말했듯 엄마들은 자기들끼리 얽혀있는 과거가 있습니다. 심순애는 알려져선 안 되는 비밀을 안고 있고 한마는은 심순애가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의 사고를 합의하기 위해 서로 만나게 되면서 슬슬 선주와 진중배의 친자관계가 드러나게 될 텐데요. 선주와 상아는 서로 운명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한마는과 심순애가 운명이 바뀌었죠. 곧 드러날 테지만 한마는이 피덩이였던 선주를 거두어준 여자입니다. 심순애는 선주를 버린 여자고요. 심순애의 못된 짓 때문에 진짜 도움을 준 한마는은 땡전 한 푼 없이 죽 서서 개준 꼴이 되었고, 심순애는 한마는이 했던 공을 가로채 호의호식하고 진중배 후처자리까지 꿰찼습니다. 심순애의 농간 때문에 버려진 선주는 한마는이 주워서 딸로 살아온 것이죠. 그 때문에 심순애와 한마는이 서로 만나게 되면서 어른이 된 선주가 자기를 똑바로 바라보는 걸 보고 심순애로선 기절초풍할 거예요. 선주가 죽은 지엄마를 똑 닮았으니 말이죠.
자기가 가진 모든 악행이 다 드러나게 되면 자기도 그렇고 자기 핏줄 상아랑 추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심순애는 한만은을 만난 후 제정신이 아닌 채 살 겁니다. 어떻게 쟤가 살아있지? 왜 살아있어? 분명 그때 내가 처리했는데 하고 말이지요. 몇십 년 전에 저지른 죄가 완성이 되지 않았으니 심순애는 그 죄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려 할 겁니다. 그건 바로 선주를 처음 계획했던 것처럼 없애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제 다 컸으니 쉽게 처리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순애는 고민을 할 텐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선주는 그저 합의해달라고 빌고 있고 한만은도 자기가 벌인 과거에 대해 자세히는 모르는 것 같으니 심순애는 자기 딸 진상아한테 조언이랍시고 피선주와 그 집안을 아예 말려 죽이는 방법을 전수해 줄 겁니다. 그 첫 번째로 자동차 사고를 절대 합의해주지 않는 것이죠. 그냥 아주 당해봐라 하할 겁니다. 한만은과 피선주가 더 이상 같은 땅 밟을 수 없게 아주 그냥 집안을 난도질할 거예요. 그리고 심순애는 상아의 불륜남 전남진이 피선주 남편인 것을 알고 상아랑 둘이 잘해봐라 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할 겁니다. 자기 딸 불륜남하고 재미있게 놀라고 판 깔아주는 엄마가 될 거예요. 상아는 엄마 덕분에 남편도 무시하고 전남진이랑 놀아날 테고 그걸 보는 김소우는 그나마 있던 정남이도 다 떨어져서 그 집 식구들이랑 칼손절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들 테리를 데리고 선주의 집을 사서 선주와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선주와 한만은은 상아와 심순애한테 모시겨서 나중에는 그 알토란 같은 집까지 팔려고 내놓게 되는데요. 그 집을 김소우가 사게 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여우 같은 전남진의 아내가 피선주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그 둘에게 복수를 하려고 계획하게 됩니다. 이혼한 부부끼리 개싸움을 벌일 텐데요. 막장 드라마답게 정말 재미있고 통쾌할 겁니다. 제가 들려주는 이야기만 들어도 벌써부터 속 터지는 것 같죠? 하지만 여기에 더해 더 환장할 만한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 이야기는 드라마가 전개되면 우리 구독자님들만 알 수 있게 제가 몰래 이야기해드릴게요. 드라마 친절한 선주씨를 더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